대구대학교가 한양대학교에서 중소벤처기업부 창업진흥원, 창업중심대학과 함께 비전 선포 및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비전 선포 및 업무 협약식은 지역 청년 창업을 확산하고 성장 단계별 맞춤형 지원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상규 대구대 총장 직무대행을 포함한 6개 대학의 총장, 권칠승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김용문 창업진흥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비전 선포식에는 도전하는 청년, 꿈을 이뤄주는 창업중심대학이라는 비전과 함께 청년 창업자 발굴 강화, 청년 창업 및 지역기업 사업화 지원 강화, 글로벌 도약 확산 등의 사업 목표를 밝혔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업무 협약식에서 각 기관은 창업중심대학 사업운영, 지역 청년 창업 확산의 거점 역할 수행, 성장 단계별 맞춤형 창업 지원, 글로벌 도약 지원 등에 대한 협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지난 2월 대경권 창업중심대학으로 선정된 대구대학교는 5년간 총사업비 403억 원을 확보해 청년 창업 확산의 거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TV 이윤지였습니다.